내가 최근에 생각해봤는데, 아니 진짜 내 인생은 진짜 롤밖에 없거든? 롤이 내 전부야. 근데 열 판 하면은 막 여덟 판, 아홉 판 이렇게 진짜 정글이 아예 안 오니까 커버도 없어, 갱도 안 와. 상대도 안 오면 괜찮아. 우리 팀도 안 오고 상대 팀도 안 오면 괜찮은데 상대 팀 정글이랑 미드랑은 줄기차게 오는데 우리 팀은 진짜 단 한 번을 안 오니까 열 판에 여덟 판씩 그러니까 진짜 미치겠는 거야. 그래도 어제 자면서 좀 생각해봤는데 다들 뭐 그럴 만한 사정이 있었던 게 아닐까? 이 세상에 사연 없는 사람이 뭐 얼마나 되겠어. 다들 각자의 사연을 가지고 사는 거지. 그래가지고 오늘 제목에 적혀있죠. 이제 이해심 넘치는 탑세트 원체 마스터 간다. 모두 다 이해하고 포용하겠습니다. 아니 그리고 최근에 이제 내 롤 하면서 화를 좀 자주 내거든? 아니 근데 진짜 어쩔 수가 없어. 정신 나갈 것 같다니까? 그래도 이제 다들 각자의 사연이 있을 테니까 이해해 보려고 노력해 보려고. 근데 이것도 이제 한 두세 판 억까 연속으로 당하면은 아이씨 우리 정글 뭐하냐고 이러고 있겠지? 링규님 팀 원딜 정신병 있어요. 서폿으로 같이 해봤는데 역겨워. 아니 진짜 이 다이아권은 맨날 만나는 사람만 만나가지고 탑 오익 안 싸워주면 돼요. 괜찮습니다. 그 짜증 부리는 게 행복이라고? 진짜 변태 같다. 근데 솔직히 인정함. 나도 솔직히 남의 방송 보면서 억까당해가지고 이제 막 응애응애 거리고 있는 거 보면 재밌음. <laughs> 이제 정말 이타적인 탑솔로가 되어야지. 탑 억까는 익숙하니까.
아니, 이타적인 마음을 가지니까 정글러의 갱까지? 이게 이타적인 마음의 힘? 어? 원효대사의 해골물인가 이게? 모든 거 마음 먹기에 달려있다.
그렇군요. 방갈비 세트 할게요.
아니 그냥 워윅이랑은 싸울 생각을 하면 안 돼. 라인전 반반 가고 한타를 캐리한다 이 생각으로 플레이해야 해요. 저거 top에서 이제 맞딜 일 대일 이길 수 있는 거 많이 없을걸? 이블린 아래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, 어, 게임 조졌네?
더블 킬. 적 트리플 킬.
아래쪽 구경하네, 워윅. <laughs> 아니, 야. 에반데? 아니, Q에 궁 씹혔어. 개에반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
이제야 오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가엔나 키리비.
죽여줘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좋았다, 카르마야. 아니, 이렇게 마음을 긍정적으로 고쳐 먹으니까 서포트의 로밍까지?
흔들리지 말아요.
근데 그 포탑골드 같이 먹는 거는 좀 그런데?
라스비안 온비 평화가 함께하시길.
얘 여기 왜요?
집중하세요.
<laughs> 카르마 그냥 욕 박아버리네. 뭐하냐고? 아니 카 아니 리신 진짜 뭐하지? 아니 갑자기 와가지고 나한테 방호받고 집 가는데? 진짜 게임이 점점 곱창나네. 또 그 라인의 아가리가?
적이 학살 중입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냥 채팅만 조용히 하면 이길 것 같은데.
제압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환장하겠네. 요거는 이제 내 역할이 좀 크다. 시팅 받았으니까 최소 이 인분 이상은 해줘야 하는데 나보다 상대가 너무 잘 커가지고 해주기도 힘들겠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카르마도 무슨 사연이 있었겠지. 오늘 뭐 연패를 박았다던가 집안에 무슨 일이 있더, 일어났다거나 나쁜 일이 벌어졌다거나 다 사연이 있겠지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원래 저런 사람은 아닐 거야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너무 센데? 이해심이 많아도 팀원들은 이해해주지 않아요. 그럼 뭐 이해를 바라고 이해하는 거겠습니까? 그냥 하는 거지. 누가 한 명이 게임을 해보고 싶대. 그러면 게임 끝까지 해줘야죠. 근데 너무 커서 안 될 것 같긴 하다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제압되었습니다.
라스리안 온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너무 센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당연히 더블유 쿨이지. 아까 눈앞에서 썼는데.
마무리.
오. <laughs> 재밌네. 못 막나?
흔들리지. 사 엘에스아 티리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 더블 킬. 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제발. 아!
했습니다.
궁, 사거리 왜 이렇게 짧아? 아, 진짜 세트궁 저게 안 닿냐, 무슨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그리고 요즘에 그, 링규님 롤 너무 억, 억지로 하는 것 같아요. 많이 힘들어 보이세요. 이러는데, 롤을 억지로 하진 않아요. 롤을 억지로 하면 내가 방송 끄고 몰랭을 안 하겠지. <laughs> 저, 이제, 몰랭도 요즘에 졸라 열심히 하고 있음. 요즘 레파토리가 어떻게 되냐면, 이제, 방송으로 점수 개같이 떨궈놓고, 몰랭으로 <laughs> 점수 올려놓고 다시 방송으로 점수 개같이 떨궈놓고 요거 반복 중임. 그래가지고 지금 요즘에 다일 다이 왔다 갔다 해요. 몰랭으로 다일 올려놓고 방송에서 다이빙하고 그 다음에 다시
사 엘사 티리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요거 좀 잡고.
집중하세요.
제압되었습니다.
가엔나 키리
어, 좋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라피알 온디.
어, 왜 그럴까? 오케이, 오케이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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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집중하세요.
나 궁도 없어.
평화가 함께하시길. 사 엘사 티리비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어, 이거 던졌는데 제가?
흔들리지 말아요.
고맙다, 이지야.
제압되었습니다.
나이스! 아니, 야, 다 비볐다, 진짜로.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오케이.
사 엘사 티리.
아, 미쳤다.
집중하세요.
카이사 못 지켰네, 결국에. 도망가, 얘들아.
집중하세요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어?
함께하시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니, 근데 리신 상태가 조금 이상하네.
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집중하세요.
아이고.
평화가 함께하시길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이고. 아, 진짜 채팅은 죄악이다, 이 게임에서. 채팅 치는 이유 구십구 퍼센트가 싸움인 것 같아. 가다 잘릴 것 같은데.
사 엘사 티리비. 흔들리지 말아요.
아, 마지막 한타고 끝내자, 이제.
집중하세요. 흔들리지 말아요. 가엔나
아군이 당했습니다.
졌다, 지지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소환사 한 명이 게임
백수 줘야겠다. 백수 같으니까. 아, 에이치에이에이치디님 만원. 하, 세리 링 아, 고맙습니다. 저거 아이디 보니까 기억나는데, 기억나는 썰이 하나 있는데, 이제 군대에서 혈액형 얘기, 관련 얘기가 나왔어. 근데 갑자기 동기가 그러고 보니까 자기 혈액형이 졸라 뭐 희귀한 혈액형이라는 거야. 그래갖고 뭐, 뭐 알에이치 마이너스 비? 뭐 이런 건가? 해가지고, 아, 그러면 혈액형, 무슨 혈액형인데? 해가지고 물어보니까 에이디에이치디라고 <laughs> 하는 거야. 그래갖고 그 듣던 애들 존나 다 빵 터져가지고 그거는 혈액형이 아니라고 <laughs> 병신아. 어, 에이디에이치디요. 이거 주의력 결핍 과잉행동 장애 이거라고 하는 거야. 그래갖고 존나 어이가 없어가지고. 아니 뭐 근데 농담으로 한 건지 진짜로 한 건지는 잘 모르겠어. 근데 왠지 표정 보니까 진짜였던 것 같긴 해요. 아니 근데 착한 친구야. 속은 착해요.
이번엔
형, 나중에 피드백 받을 판 있으면 오만 원 들고 올게 관전해줘.
아, 관전 피드백은 하지 않아요. 미안한데. 얼마를 주든. 고작 각다기한테 무슨 피- 관전 피드백이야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
백만 원 들고 와도 안 하냐고?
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그러면은 온몸으로 공감해주면서 어? 정글욕 같이 해주지.
또르, 그래도 엄연히 세트 장인이잖아.
아, 그렇게 원하신다면 이제 얼마만큼의 진심이 담겼는지 보고 생각을 해. <clears throat> 네, 가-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미니언들이
원챔과 장인은 다르냐고? 아이 뭐 큰 폭 안에 있는 거지. 소수의 정말 잘하는 사람들을 장인이라고 해야지. 그 뭐 솔직히 님들 브론즈 세트 천판 했다고 브론즈가 나 세트 장인이 하는 거 보면은 어? 장인으로 인정해 주실 건가요?
적에게
아, 이건 내가 못했다. 렉사이 갱 오는 거 제대로 확인을 했어야 했는데. 아,
적에게
아, 아, 씨발 진짜 미친 새끼 아니야. 하루 종일 탑에 사네, 씨발.
금융치료 웃어요.
아, 에이치에이치디님 고맙습니다. 만원. 아, 다리. 그거 할 상황이 아니고.
적에게 당했습니다.
아니, 저게 안 죽어? 아, 웃으라고. <laughs> 웃으라고. 알았어, 웃을게.
제압되었습니다.
너희들이 웃으라면. <laughs>
적을
진짜 세트 갱 회피가 너무 구리다. 그냥 Q 그냥 Q 좀 전 방향으로 해주면 안 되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동속도 증가폭이 엄청 큰 것도 아니고 왜 이 X만한 거를 상대방한테 다가갈 때만 해놓은 건지 솔직히 이해가 잘 안 가. 확실히 초반 스펙은 사기가 맞았는데 그거 다 깎을 거면 이런 거라도 좀 제한을 풀어줘야 하는 거 아니야? 아니면 볼리베어처럼 전 방향 해주고 이제 상대방한테 다가가면 이속 좀 더 빠르게 두 배 뭐 이렇게 해주던가. 너무 구림 진짜. 진짜 탑에 살림 차렸네. 근데 아래쪽 개 망해가지고 올 게 탑밖에 없기는 해. 세트 개뚜벅이라서 솔직히 갱 오면은 진짜 무조건 딸 수 있고. 이게 약간 존나 인지 부조화 챔프임. 분명히 이기려면 이제 라인전 강한 거를 바탕으로 라인 밀면서 압박을 해야 하는데 그렇게 밀면은 갱 회피가 안 돼. 그렇다고 상대 오면은 죽일 만큼 요즘에 세냐? 요즘엔 세지도 않아. 너프 많이 쳐먹고 애가 조금 마탱이 가버렸음. 그럼에도 지금 승률을 조금 좋게 유지할 수 있는 이유는 한타가 좋기 때문이지.
도저히 막을 수
오진 것 같은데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아가나?
제압되었습니다.
아, 저걸 살아가네.
제압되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음, 기모링. 데미장식 마무리 성공!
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 더블 킬.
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제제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꿀밖에 해야겠다. 나 꿀밖에 했으니까. <laughs> 아, 이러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재밌지?